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지노믹트리라는 종목이죠. 자, 최근에 굉장히 어때요? 좋은 흐름을 가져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뭐냐면 항상 여러분들 월봉의 흐름부터 보셔야 돼요. 자, 우리가 왜 월봉을 먼저 보냐면, 월봉을 먼저 보는 이유가 뭐예요? 월봉을 먼저 보는 이유가 뭘까 도대체? 왜 이 소장은 월봉을 먼저 보라 그럴까? 왜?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주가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처해 있는 일봉에서의 주가 위치를 아는 거야. 자, 보니까 여러분 어때? 지노믹트리는 예전에 굉장히 급등을 했다가 어때요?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뭐다? 저항권이었다. 단기적인 뭐다? 뭐다 여러분들? 단기적인 저항권이잖아. 여러분들 보이잖아. 단기적인 저항권이. 그렇기 때문에 뭐다? 뭐가 나오고 있어? 윗꼬리가 나오고 있는 거야, 월봉에서. 그래서 주가 자체가 조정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의 주가의 위치를 보기 위해서 뭐다? 월봉을 먼저 보고 현 상황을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제 판단입니다. 자, 이제 분석이 들어갈 텐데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가 저항이 된 거야. 13,500원, 뭐 13,500원, 그쵸? 이 된 거야. 주봉에다 13,500원을 그어요. 13,500원을 긋고, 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좀 보니까 어떠한 모습이 보이죠? 자, 보니까 자, 어때요? 61선 주봉상 이게 61선이거든. 61선의 위와 아래와 이렇게 주가의 방향성이 확연히 틀리죠? 어때요? 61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갔을 때 어때요? 주가 위치는 굉장히 급등을 합니다. 61선이 꺾이고 하방일 때는 아직은 주가 이름이 약해요. 자, 그럼 뭐야? 지금 얘가 상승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지금 당장 right now 필요한 건 뭐다? 61선의 상승입니다. 상승. 61선의 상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조금씩 뭐야? 만들어가고 있어. 뭘 만들어가고 있어? 얘를 조금씩 옆으로 돌리려고 뭘 하고 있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뭐가 나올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손절선은 나오죠. 손절선 어디야? 61선으로 보면 되지. 그렇죠? 여기를 손절선으로 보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방향성을 지켜보면 돼요. 그리고 이 13,500원의 안착까지 중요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다가 선을 하나 더 긋죠. 대략적으로 요 정도 그으면 될 것 같죠? 11,500원, 13,500원을 일봉이었습니다. 11,500원, 13,500원을 13,500원 일봉이 긋고 우리 분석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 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너무 원하셔갖고 뭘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소통방을 개설했어요. 드디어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하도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없냐 이런 걸 많이 문의하시더라고요. 유튜브 보시고 많이 문의를 하셔서 제가 소통방을 좀 개설을 했습니다. 그쵸? 일명 소통방을 만들었으니까 입장하시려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영상에 있는 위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누구랑 소통을 해? 이소정이랑 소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통방에서는 제가 뭐다? 종목도 공유를 해드리고, 종목 공유, 또 종목 상담, 예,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소통방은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소통방은 이렇게 생겼고, 예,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또 수익도 잘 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도 잘 나니까, 예, 편하게 입장을 하셔서 제 리딩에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봉에서 또 하나만 딱 알고 가자고. 일봉에서 또 이렇게 알 게 많냐고? 주식은 알 게 많아요. 뭘 알고 가야 되냐면 일봉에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고 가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절반을 이렇게 항상 커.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습관만 기르셔. 습관. 예, 기르시면 돼. 그래서 여기를 잘 지지하나 안 하나 봐야 돼. 잘 지지하면 주가는 반등이 나오죠? 여기 이탈하면 어떻게 돼? 주가 자체는 하락이 나올 확률이 커요. 결국 뭐냐면 이 장대 양봉의 흐름을 잘 보라는 거야. 자, 여기도 보시면 우리가 봐요. 아, 눈에 보이잖아. 이렇게 하나의 봉. 자, 지지. 이탈 하락. 이탈 하락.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최근은 뭐다? 여기서 하나의 봉이잖아. 여기 정도네. 13,500원이 중요하네. 여기 이탈하니까 하락이 나오는 거야. 결국 뭐냐면 얘는 빨리 13,500원 위로 올라서 주가 반등이 나오지. 그렇지 않으면 뭐다? 예. 저는 여기까지도 하락이 나올 거라고. 12,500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하락이 나올 타이밍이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다? 방향성이에요. 방향성. 기본적으로 주가 자체는 이동평균선이 상방을 만들었단 말이야. 이렇게. 잖아. 이렇게 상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이어가기 위해선 눌려도 반등이 무조건 나와야 돼. 그러기 위해선 뭐다? 13,500원 안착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얘가 더 떨어지지 않고 이 위에서 자리를 횡보를 만들어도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흐름이 정말 중요한 거죠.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왜? 그리고 지금 왜 하락을 하냐면 기본적으로 자, 우리가 매물대 차트를 한번 그려볼까요? 쉬워요. 이렇게. 그래서 매물대 차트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려보면 돼. 어때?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잖아, 지금 자체가. 지금 자체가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라 저항을 받고 있는 거고. 여러분 또 하나 알려줄까? 재밌는 거? 그러면 우리가 이게 지그재그 차트라면 고점과 저점도 기가 막히게 알려줘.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설정법 배워요, 저한테. 너무 쉽잖아. 이거 막 또 막 신기하다 그러고 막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다 나와 있는 거야. 나와 있는 거를 굳이, 그쵸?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제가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좋지 않아요? 이 수정? 이런 걸 그냥 알려줘. 그쵸? 신기한 거 많아요, 여러분들. 설정에서 피봇선도 만들 수 있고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그래서 보면 기준선도 우리가 시가, 고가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럼 시가, 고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제가 다 차트 설정에서 이런 부분까지 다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은 우리 뭘 해야 돼요? 바이오주를 하나 사야 돼. 바이오주. 무조건 바이오주 하나 사야지. 매수해야 돼서 제가 똘똘한 바이오주, 똑똑한 바이오주 하나 튼튼한 기업으로 해서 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소통방에. 그래서 이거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2차 전지주 끝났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예, 많은 신청해 주시고 영상 위에 이 번호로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지노믹트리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